마마.
멍멍이야, 이거?
<laughs> 오이, 군조이.
자장자장 해줘야지.
짜장, 만다, 만다, 곤주 안 자고 있어.
곤돌 안 자고 있어? 그거 어떻게 해야 돼?
응. 꾸다꾸에 말문을 가야 하는데.
코자가 내일 병원에 가야 돼?
응.
근데 안 자고 있어?
응.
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
이 빨리 똥구, 똥구.
응?
똥구 있어.
뭐 하고 있다고?
똥구.
눈곱 있어?
응.
눈곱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?
똥구, 오케이, 붙었어.
그러면 다미가 이거 닦아주세요.
됐다.
됐어?
응.
다미야. 곰돌이 재워줘. 내일 병원 가야 된다며.
응, 앉아.
안 자면 다미가 어떻게 해줄 거야?
엄마, 혼자 똥구. 아빠 아빠요?
응?
아빠 아빠요? 어디 좋아 보세요.
아빠?
응.
아빠 안 누운데, 안 아픈데요?
아빠 아빠요.
아빠 안 아파요.
좋아봐요.
아빠 안 아파요.
여기 아팠잖아요. 좋아봐요.
손톱이 아픈데 왜 누워야 되죠?
좋아요.
예, 누웠어요.
아니, 안 좋아잖아요. 안 좋아.
<laughs>